네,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경건하게 또 주의 백성답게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변함없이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열게 해 주시고 또 말씀을 은혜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말씀으로 오늘 첫 시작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로마서 10장부터 12장까지 말씀인데, 좀 내용 단락의 이러한 구분에 의해서 9장부터 11장까지를 중심으로 말씀을 정리해 드립니다. <clears throat> 이제 12장부터는 이런 교리에 대한 구체적인 <clears throat> 하나님의 <clears throat> 의를 받은 자들의 이런 삶이 어떤 삶이어야 된가라는 <clears throat> 구체적인 내용이 12장부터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9장부터 11장까지 이 내용은 로마서를 읽는 가운데 어쩌면 좀 생뚱맞은 그런 내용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의에 대한 내용과 좀 별개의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첫 시작은 사도 바울의 깊은 가슴앓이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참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다 할지라도, 이 복음으로부터 저주를 받는다 할지라도 우리 동포들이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면, 구원을 받는다면 이것이 원하는 바로다 하면서 참 자기 민족에 대한 이 구원 받음에 대한 받기를 원하는 사도 바울의 간절한 마음이 이렇게 나타내면서 9장이 시작됩니다. 9장부터 11장까지 그 전체적인 핵심적인 내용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인생의 모든 문제의 답이죠. 사도 바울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것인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이 질문의 해답이 바로 하나님의 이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이 주권에 대한 이 비유는 10장에서 그 토기장의 비유로 이렇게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천한 그릇과 또 귀한 그릇, 또 선택과 유기, 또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인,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하나님의 주권, 그래서 토기장이가 귀한 그릇도 만들어낼 수 있고 또 천한 그릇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왜 천한 그릇을 만들었냐고 그릇이 토기장이한테 항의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주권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선택받고 어떤 사람은 또 버림받고 어떤 사람은 유대인으로 어떤 사람은 또 이방인으로 이렇게 선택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이런 이 주권이 이제 사도 바울의 그런 근본적인 그런 문제, 자기 백성에 대한 구원의 문제를 어떻게 이렇게 풀어나가는가에 대한 깊은 이 깨달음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놀라운 이런 특혜들이 이렇게 있죠. 양자됨이 있고 율법을 또 이렇게 계약 체결한 것이 있고, 또 정말 그 육신으로는 이렇게 조상들이 있고, 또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가 유대인의 혈통을 통해서 이렇게 낳게 되고, 그래서 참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이 이런 하나님의 특혜를 받았는가, 그래서 찬양을 하게 되죠. 근데 이들이 이렇게 넘어지죠. 넘어진 핵심적인 이유는 자기 의입니다. 정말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올바로 갈 수 없는 자기 자신의 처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율법을 행위로 온전히 지킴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다라는 이런 자만, 이것으로 넘어지게 돼서 결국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이렇게 잠시 이렇게 버림을 받는데, 완전히 이렇게 버림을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좀 남겨놓았습니다. 그런데 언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구원을 받는가? 그것은 이렇게 이방인들의 수가 어느 정도 찰 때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유대인들이 버림을 받고 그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이제 이방인에게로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이런 넘어짐이 때문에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하죠. 유대인이 넘어짐이 없었다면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졌을까? 유대인들의 넘어짐을 통하여서 이제 주님의 이 그 사랑의 대상이 이제 이방인에게 갔고, 이방인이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충만한 이런 복들을 누리게 되는데요. 어느 정도 누리게 되는가? 유대인들이 시기날 정도로 이렇게 이방인들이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방인들이 복을 정말 받고 충만하게 은혜를 받는데, 이제 그때 이 유대인들이 시기 나서 이제 우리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복음의 혜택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되겠다. 그때 이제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온 세상을 이렇게 다스리는 이런 것인데, 하나님의 이런 선택과 유기, 그리고 천한 그릇, 또 귀한 그릇, 유대인과 이방인, 이런 모든 것들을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모든 세상 사람들이 다 구원을 얻도록 이렇게 주권을 행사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감탄을 합니다. 참, 이 놀라운 신비를 깨닫게 되죠. 아, 이 이방 유대인들, 자기 민족들이 이제 자기의 교만으로 인해서 넘어졌는데, 이 넘어짐이 이방인에게 다시 복음이 충만하게 전해지고 또 복음의 혜택을 받게 되고, 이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기 나가서 다시 이제 정신 차리고 복음의 이 비밀, 복음의 혜택들을 받게 되는. 그래서 이제 이 자기 백성들이 돌아오는 이때가 언제냐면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찰 때까지 차면 이제 그때 자기 백성들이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이 비밀을 사도 바울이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죽도록 전했을까? 물론 하나님, 우리 주님의 지상명령이고 복음의 너무나 귀한 보석 같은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이런 한 면도 있지만, 또 다른 한 측면에서는 이 복음이 이방인까지, 즉 사도 바울이 생각했던 땅끝까지 복음을 전했을 때, 그때 버림받은 자기 백성들이 주 앞에 돌아오게 된다. 결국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함을 통하여서 이제 지상명령을 이룰 뿐만 아니라 자기 백성들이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사도 바울은 전 인생을 달려가는 인생, 또 목표를 향하여서 달려가는 인생, 정말 20년 동안 1차, 2차, 3차, 4차까지 전도 여행을 하면서 죽도록 사명의 길을 이렇게 달려갔습니다. 참 여기서 하나님의 주권을 깨닫는 것이 이렇게 중요해요. 하나님의 이 주권들을 깨달았을 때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자기 백성들은 어떻게 구원받을 것인가에 대한 이 질문의 답이 여기서 나오게 되죠. 또 사도 바울의 이러한 삶들도 하나님의 주권을 알았기 때문에 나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죽도록 전해야 되겠다. 이 전함을 통하여서 자기 민족들이 주께 돌아오는, 사도 바울이 얼마나 자기 민족을 구원하는지 알죠. 10장 1절에 본 것처럼, 이런 것처럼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니 그것은 자기 백성들이 주께 돌아오는 것이다. 내가 이 귀한 복음을 저주를 받는다 할지라도 만약 내 동포가 주 앞에 돌아온다면 나는 그것이 원하는 바로다. 얼마나 자기 백성들, 자기 이 민족들을 사랑한 이 사도 바울인지 모릅니다. 이 사랑하는 이 마음이 바로 사도 바울에게 힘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고 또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전심전력하게 되는 그런 요인이 된 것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이 주권을 깨닫는 것이 우리 가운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하나님의 주권들은 정말 하나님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이런 모든 이 세상의 경륜이고 또 이치입니다. 이런 사실을 깨달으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놀라운 경륜과 하나님의 주권에 눈을 떠서 정말 작은 것에 너무나도 마음 또 상하지 말고 또 기죽지 말고 하나님의 주권에 알고 거기에 맞게 내 인생을 달려가고 내 인생을 설계하고 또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다 푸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이 경륜과 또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이 경륜과 이 주권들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주권, 또 나를 복되게 하기 위해서 내 인생을 친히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경륜들을 하나님 깊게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셔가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그 하나님 때문에 소망을 가지고 또 힘을 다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더욱더 우리의 지혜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주권을 깨닫고 주권을 바라보면서 주권 아래서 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